다이소 생활필수품 추천템 5가지. 세상 모든 마트를 여행하는 마트래블러. 첫 번째, LG 죽염 치약입니다. 죽염 좋아하는 분들은 무조건 사세요. 가격 1,000원에 130g. 아주 묵직한 데다가 불소 함유량 1000ppm. 다른 치약들보다 30, 40g이 더 넉넉한 용량 추천합니다. 여러분 근데 그거 아세요? 다이소 한켠에는 국민득템 코너가 있다는 사실. 그래서 두 번째, LG 페리오 치약입니다. 이것도 1,000원인데 무려 190g. 이건 뭐 가성비 죽염을 뛰어넘는 핵가성비. 약 많은 게 짱이라면 이 페리오 치약을 추천합니다. 세 번째, 이름마저 핵귀여운 몽글몽글 거품 비누입니다. 통제품 3,000원, 리필 제품 2,000원. 비싼 제품도 써봤지만 국밥처럼 쓰기에는 이게 짱입니다. 레몬, 포도, 석류 세 가지 향이 있는데 3년 넘게 사용해온 저는 당당히 레몬으로 추천합니다. 네 번째, 깨끗한 물티슈입니다. 가격은 1,000원인데 양이 후덜덜합니다. 150. 플라스틱 캡형이라 마르지 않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. 다이소 들릴 때마다 쟁여두세요. 다섯 번째, 샤워타월입니다. 샤워타월은 대부분 2,000원인데 종종 1,000원짜리들도 섞여 있습니다. 이것저것 다 써본 결과 가격이 달라도 제품의 질에서 차이를 느낄 수는 없었습니다. 1,000원짜리 보인다면 몇 개씩 구매하고 자주자주 바꿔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오늘은.